사평역에서 곽재. 막차는 점처럼 오지 않았다. 대합실 밖에는 방세 소이 눈이 쌓이고, 힘몰라 스스로 눈치림 유리창하다, 톱밥난로가 짚어지고 있었다. 그 몸처럼 몇은 소솔 몇은 감기에 흘렀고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며 나는 한숨의 폭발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내면 깊숙이 할 말들은 가득해도 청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적수롭고 모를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산다는 것이 때론 술의 취향도 한 그루의 불빛 한방주리의 사과를 맞지작거리며 귀향하는 기분으로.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었다. 오래하는 기친소리와 쓴약 같은 입술을 담배 연기 속에서 싸움, 싸움, 눈꽃은 쌓이고 그래, 지금은 모두들 눈꽃의 다음에 귀를 습니다 자전거 보면 낯설음도 뼈아픔도 다서원인데닭고이 같은 연기에 차차를 가고 박열차는 또 어디로 흘러갈지 그리웠던 순간들을 보며 순의 불빛 속에 점심 먼저 주어 네, 여러분 행복한 <laughs>